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망막색소변성 때문에 사실 저희 이십사 년 일월 달에 저희 안경원에 찾아오셨다가 음, 시력보호 안경을 그때 정밀검사하고 맞춰 쓰시고 오늘 한 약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실제 사용해 보셨던 고객님과 약간 인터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이 예전에도 저희 안경원에 오시기 전에 어, 시력 도수 안경을 맞춰 사용하셨었잖아요.
네네.
예, 예, 실제로, 어, 실제로 생활을 하시면서 또는 업무 생활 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있으셨는지, 예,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일단은 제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인터뷰가 되는 거라 뭐 정말 이제 저의 네, 어, 어떤 말씀을 이제 드리면은 좋을까 싶은데 그냥 저의 솔직한 생각들, 아, 생각들이나 경험들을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지금까지 제가 보통 일, 이 년마다 다른 안경들을 이제 맞춰 왔었는데, 예, 보통은 이제 시력이 좀 나빠지거나 이제 정기 검진을 받으니까 이제 거기서 시력 교정이 좀 필요하다라고 해서 계속 계속 바꿔왔었는데, 어, 이번에 안경을 바꿨던 거는 시력이 저하되거나 이래서 정말 이제 바꾸는 게 아니고, 어, 똑같았었는데 단지 이제 제가 맞췄던 기존 안경에는 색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 때문에 색이 없는 거를 하나 더 맞추자라고 해서 이제 왔던 거였거든요.
아, 예. 어, 대본도 없이 하는 거라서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이 년마다요. 어. 네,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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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그러시네요.
예, 그리고 검사를 했을 때도 시력이 그대로인 거에 대해서 살짝 좀 놀랬고요. 사실 이제 대부분은 안경을 새로 맞출 때마다 다시 도수가 낮아졌으니까, 네.
아, 그러셨어요. 시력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사실 기존 것도 못 쓰게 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좀 있었는데 다행히 시력이 잘 보존이 됐었던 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저한테.
네. 아, 네.
그리고 어, 구 개월 정도 이제 쓰면서도 사실 불편함은 많이 느낀 게 없었었어요.
아,
단지 이제 외견에서 봤던 그 색깔에 대한 그런 거 이제 물어보는 거, 그거 뭐, 어? 안경에 색을 넣었던 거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그게 불편한 거라고 하면은 불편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고 뭐 별거 아니듯이 이제 넘어가기도 하는 건데, 이제 저는 그런 질문을 이제 좀 차단을 하고자 그냥 아예 새로운 걸 하나 맞추려고 왔던 거고요.
아, 그렇죠. 네, 예. 음, 그러시네요. 음.
그동안 안경 쓰면서 이제 확실히 좀 운동하는 거나 이런 거는 별로 없었고 일상생활 똑같이 지냈거든요.
아, 큰 변수는 없이 지나셨단 말씀이네요.
네. 근데 체력이 더 좋아졌다는 말을 많이 듣긴 했었어요.
아, 예.
이번에도 뭐 서울에서 뭐 속초나 아니면 양양이나 아니면은 저기 최근엔 안동을 갔다 왔는데, 그냥 뭐 왕복으로만 해도 이제 몇백 킬로가 되잖아요.
와, 예. 그러죠, 그러죠. 먼 거리인데요.
그거 운전하는데도 크게 무리 없었고, 이제 갔다 와서도 그냥 체력이 좀 남으니까 이제 뭐 저녁 먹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더 이제 뭐 술 한잔을 하든 뭐 얘기를 하든 이런 게 좀 가능할 정도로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좀 개선이 된, 확실히 덜, 덜 되는, 네, 덜 피곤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요.
아, 네. 아, 덜 피곤하다 느끼고. 아,
그리고 확실히 눈부심이나 이런 것들이 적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망막색소변성 그 알피를 이제 진단받은 대부분의 고객님과 상담을 해보게 되면, 예, 눈부심으로 인한, 어, 피로, 그리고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체력이 빨리 소진되는 것 같다 라는 불편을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또 활동을 누구를 만나거나 활동을 사회활동 하다 보면은 금방 지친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사실 기존에 저희가 일월 달에 오셨을 때는 씨씨피 렌즈라고 빛을 걸러주는, 어, 또는 밝은 빛으로부터 눈을 시력을 보호해주는 이런 기능이 있는데, 그러, 그것의 장점은 아무래도 밝은 빛으로부터 안정된 그런 보호받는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다면, 단점은 가장 기본 등급의 시력보호 렌즈라도 투명이 아니고 색상이 있다는 그런 특징 때문에 어떨 때는 뭐 무리 없이 넘어갈 수도 있지만 어떤 장소에서는 뭐 안경에 색을 넣었냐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네.
근데 저희는 외관상으로 보이는 것도 사실 중요하긴 하, 중요하기도 하지만은 실제 시력 보호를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눈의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이는 방법, 그리고 그로 인해서 오랜 기-, 오랜 기간 동안 시력이 잘 유지될 수 있는 방법, 이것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한 구 개월, 십 개월 동안 정말 시력 도수 변화가 하나도 없이 쭉 연결돼 있어서 저희가 재체크 시력 검사를 다시 하면서도 아, 정말 좋은데요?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런 상태가 계속 오랫동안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좋죠, 그러면. <laughs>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을 하시는 부분 또는 염려하시는 부분은, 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음, 안경을 쓰고서 멀리 볼 때는 또 괜찮은데 스마트폰, 영수증 또는 태블릿 또는 이제 일하시다 보면 서류 같은 걸 보시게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이런 작은 글씨 바라보는 것도 좀 부드럽고 좀 편하게 바라볼 수 있는 정도가 맞는지 어떤지 한번 그거 좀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확실히 이제 눈에 대한, 기존 안경은 눈에 대한 피로도도 적게 해주는 그런 안경이었다 보니까 지금 이 안경도 그렇고 그 안경도 그렇고 눈에 대해서 피로감은 정말 없이 편하게 볼 수 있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맞춘 거는 이제 좀 더 밝게 해준, 밝게 느껴지는 그런 렌즈라서 어, 두 개 다 너무 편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좀, 좀 더 밝게, 이거는 좀 더 부드럽고 편하게, 이제 그런 느낌에만 차이가 있는 거지, 글씨를 읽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상태죠.
맞아요.
네.
저희가 올해 처음 이제 만나 뵙고 오늘 이제 두 번째 만나 뵈는 시간이 됐는데요.
만약에 안경을 오랫동안 매년 일, 이 년에 한 번씩 바꿔 오셨던 기록, 기록은 아니죠. 우리한테 없었으니까 그런 역사가 있었잖아요. 먼저 사 년 전 또는 오 년 전에라도 먼저 여기를 알으셨다면, 이런 방식을 알았다면 기존 방식으로 가실 수도 있고 이런 방식으로 갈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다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지 좀 궁금한데 어떠실까요?
음. 어, 먼저 알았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이쪽으로 왔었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왜냐면 기존에 있었던 데들이나 아니면은 사실 뭐 맞췄던 데가 일정하지도 않았거든요. 왜냐면 그냥 다 비슷비슷하게 해줬었었고 항상 네 항상 그냥 싼 데 쪽으로 좀 많이 갔었죠, 이제.
아, 그래. 아, 여기 가나 저기 가나 이렇게. 아, 아,
그랬는데 지금 여기를 먼저 알았으면은 그래도 왔었을 것 같아요. 그 알았게 아, 알았다면.
알았다.
네.
아,
왜냐면 초점 잡아주시거나 이런 것들이 진짜 확 체감이 왔었거든요, 이제.
네. 아,
이제 뭐 내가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느낌이거나 아니면은 초점이 안 맞는 느낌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항상 느끼면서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안경 쓰면서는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었고, 네, 지금 기존 안경 쓸 때도 그런 느낌을 받은 게 없었으니까 이제 제 검사할 때도 그런 걸 다 잡아주시잖아요.
예. 네. 아, 그 기간 쓰- 오랫동안요? 네. 아,
그래서 그런 거를 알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무조건 먼저 왔죠.
네, 맞아요. 아, 좋습니다. 앞으로도 예, 일상 집안의 생활 또는 영업 업무 또 생활 또는 사회생활 또 이제 취미생활, 운전 이런 것도 하시면서 시력적으로 이제 부담이 최대한 줄고, 그리고 제가 안경 쓰시면서 눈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좀 가이드 안내 드린 거 있잖아요.
네네.
해당되는 가이드대로 오랫동안 건강하게 잘 유지되는 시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바쁘실 텐데 경험에서 나온, 우러나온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저의 뭐 좋은 경험이죠.
예, 이런 따뜻한 말씀이 어, 망막색소변성, 어, 이제 시력적인 눈부심 또는 빛번짐 또는 겹쳐 보임, 번져 보임, 기타 등등의 스트레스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 그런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